오늘은 뿔이 달린 멋진 장식용 소를 접어볼 거예요. 자, 이렇게 세워둘 수가 있죠. 색종이 한 장 준비됐으면 지금 바로 접어볼게요. 원하는 색상이 보이도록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. 다시 펼쳐서 이 접힌 선에 맞춰서 비행기 접듯이 길게 접어주고 반대편도 똑같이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런 다음 다시 펼쳐서 돌린 다음 반대편으로도 똑같이 이 선에 맞춰서 이쪽 편도 접어주세요. 자, 그런 다음 다시 펼쳐주면 여기 이렇게 선이 생겼죠? 이 선을 그대로 양쪽 모두 접어주면 이 중심 부위가 이렇게 툭 올라와요. 이 올라오는 부분을 양쪽 잘 맞춰서 삼각형이 되도록 이렇게 선을 잘 맞춰서 접어서 올려줍니다. 자, 이렇게요. 반대편도 똑같이 접었던 선을 그대로 따라 접어주면 이렇게 모여지는 부분이 있어요. 이 모여지는 부분을 잘 잡고 이렇게 접어준 다음 위로 올려 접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접어졌으면 반틈 접어줄까요? 이렇게 반틈 접어줬어요. 자, 이쪽 이 부분이 소의 다리가 될 부분이에요. 여기 선에 맞춰서 아래로 길게 접어줬다가 똑같은 방법으로 반대로 이 선에 맞춰서 삼각형으로 위로 접어줍니다. 다시 펼치면 지금 좀 전과 똑같이 여기 선, 여기 선 두 개가 이렇게 접어준 다음 위로 뾰족하게 올라오는 부분이 있죠? 이 부분을 좀처럼 잘 포개어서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오도록 잡고 내려줍니다. 다리 한쪽이 완성됐어요. 자, 반대편도 똑같이 해볼게요. 이번에는 이쪽 편으로 뒤에 다리랑 만나도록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고 다시 펼쳐서 반대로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준 다음 이 선이 만나는 이 꼭지점에서 다시 이렇게 포개어 잡고 길게 선에 맞춰서 포개어 잡아줍니다. 이렇게 잡아주고 쭉 내려줍니다. 자, 그러면 다리가 완성됐죠? 자, 이 다리 부분이 이렇게 가도록 두고 이 앞쪽 부분을 머리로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어느 정도 살짝 띄운 다음 위로 요렇게 한번 접어주고 바깥쪽으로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그런 다음 한 번 더 안쪽으로 꺾어서 여기 끝 꼭지점에 이 끝 꼭지점이 거의 만나는 느낌으로 이렇게 대칭이 되도록 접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접어줬죠? 자, 그럼 다시 펼쳐서 자, 이 부분을 여기 이 선 부분을 살짝 꺾어서 접어준 뒤 그대로 몸통으로 쏙 집어넣어 볼까요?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줬어요. 자, 이렇게 있으면 여기 선 그대로 쏙 집어넣어 줬어요. 우리 학 머리 접듯이 집어넣어 줬고, 자, 여기 선의, 선의만큼 뒤로 꺾어 올려줍니다. 자, 그대로 여기 접혀져 있는 선만큼 뒤로 다시 쏙 넣어줬어요. 자, 그런 다음 이 부분을 살짝 바깥으로 펼쳐서 반틈 정도 펼쳐서 이 반대편 부분도 펼쳐주세요. 이렇게. 자, 머리 부분이 되도록. 자, 이렇게 펼치면 이 뿔 부분이 잘 따라오죠. 이 뿔 부분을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어준 다음 짜잔! 덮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뿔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자, 그런 다음 이제 뒷다리만 만들면 완성이에요. 자, 이 끝 부분이 여기 끝에 닿도록 삼각형으로 접어 넣어주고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준 다음 다시 펼쳐서 안쪽으로 이 선에만큼 접어 넣어줍니다. 안쪽으로 넣어줬어요. 자, 그런 다음 다시 다리를 바깥쪽으로 꺾으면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줍니다. 이렇게요. 바깥쪽으로 다시 꺾으면서 꺾으면서 바깥으로 빼줬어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빼주면 짜자잔! 서 있는 우리 멋진 장식용 소가 완성됐어요. 접기도 쉽고 멋진 소가 완성됐죠? 우리 이천이십일 년 모든 분들 대박나소, 행복하소, 소소소소 행복하길 바라면서 우리 재밌게 소를 접어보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재밌고 즐거운 종이접기 만들기로 또 만나요. 안녕!